I fall in l t 뭐야? 누가 소리를 냈까 누가 야옹 소리를 냈어 맛있겠다. 짠! 퀴노아? 뭐지, 이거? 남미에서 사온 작물인데 그 밥이랑 꼬막 비빔밥입니다. 오늘은, 오늘도 과제를 해야 돼요. 저희 아침에 지금 일어나서 밥은 안 보이고, 거의 상추, 상추 비빔밥인데? 꼬막도 안 보여서. 이맛있 음, 저는 지금 프렌즈 정수행 중이므로 지금 시즌5까지 왔어요 음, 아유, 비네? 이렇게 비가 옵니다. 비가 진짜 많이 온다. Walking out the house, half dressed, feeling hella stressed. I'm trying my best, and we've been the benefits. I can hear the people talking, baby. I lost and found. I hear just what you're saying. The boys, they be. thousand years later. 부대찌개 두 개랑 라면사리 하나 주세요 좋아? 좋으냐고 빨리 어, 끓기야 이오 근데 좀짜 좀, 끓기 시작했다 아니 그 아까부터 그러고 있었는데 <러�> <러를> <러를> 라면을 그래서 이 드렸더니 그 이렇게 그 호수 그